우리 한국 많은 사람들이 토지를 투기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쓸 필요도 없는 땅을 사는 겁니다. 왜? 땅값이 오르면 돈 벌기 때문에. 너도 나도 땅을 살려고 하니까 땅값이 자꾸 올라가는 것입니다. 땅값이 올라가면 어떤 결과가 옵니까? 아파트 값이 점점 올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파트 값은 땅값에 비례하는 거예요. 저 강남에는 아파트 값이 평당 3천만 원입니다. 수원은 평당 1,300만 원이에요. 저 조암은 평당 700만 원입니다. 왜 아파트 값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까? 땅값 때문에 그런 거예요. 땅이 비싸면 아파트 값이 오르고 땅이 싸면 아파트 값이 싼 것입니다. 여러분, 아파트 값이 오르면 어떤 결과가 옵니까? 우리들의 자녀들이 결혼해서 아파트 한 채 장만하려면 30년이 걸리는 거예요. 한 달에 100만 원씩 저축을 30년 해도요, 아파트 하나 마련할까 말까 합니다. 공장하는 사람들이 땅값이 비싸니까. 공장 세우려고 땅을 살려고 하니까 은행 이자를 얻어야 돼요. 그 은행 이자 갚다 보면 웬만큼 사업해가지고는요, 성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다 망합니다. 공장에 망하니까 일자리가 없어져요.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이 지금 놀고 있는지 모릅니다. 토지 공개념 운동을 하는 분들은요, 이 땅을 많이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세금을 아주 무겁게 부과하자는 제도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세금을 무겁게 부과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땅 가지고 있는 사람 땅을 다 내놓게 돼 있는 거예요. 땅을 오래 가지면 오래 가질수록 점점 세금이 많아지면요, 땅을 내놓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땅을 다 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땅값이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계속 내려가서 여러분, 아파트 값이 반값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들의 자녀들이 결혼해서 아파트 장만하기 너무 쉬운 것입니다. 공장 일을 하는 사람들이 공장을 짓기가 쉬우니까, 공장을 저렴한 값에 지을 수가 있으니까, 초기 투자가 적게 들어가고 그래서 조금만 이익이 나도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다시 일자리로 이렇게 불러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제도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엄청난 어려움이 있는지 몰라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땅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재벌들이에요. 어마어마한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땅부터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이게 오르기 때문에 앉아서 수십억, 수백억을 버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결세 반대합니다.
정치하는 많은 사람들이 땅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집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들이 자기가 손해 볼 짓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도 시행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토지 공개념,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땅을 공평하게 사용하게 하셨고 땅으로부터 공평한 혜택을 받도록 하셨는데 땅이 많은 사람은 불로소득으로 부자가 되고 땅이 없는 사람은 계속 고통을 당하는 이런 세상은 이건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토지 공개념 운동을 지금 10여 년째 계속해서 해나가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돕고 또 힘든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회적 책임 중에 하나지만 법과 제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어려움과 고통을 당한다면 그 법을 고쳐나가는 것, 제도를 뜯어 고치는 것, 그 일에 교회가 앞장서는 것, 그 일에 성도들이 앞장서 쓰임받는 것, 이것이 큰 의미에서 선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 너 나라야! 승리했습니다. 앞으로
이 정부는 빨갱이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기독교는 받아들일 수 없다. 스스로 나와, 스스로 나와. 그만두라고. 문재인 대통령님 회개하세요. 청와대 인동석, 야! 주사파 개뼈따기 같은 소리 하지 마. 너희들이 대한민국을 다 먹은 줄 알지. 착각하지 마. 지금까지 교회를 저항하는 어떤 세력과도 싸워서 져본 적이 없습니다. 일본과도 싸워서 이겼습니다. 공산주의와도 싸워서 이겼습니다. 어디라고 덤벼? 어디라고 덤벼? 교회를 덤비는 것은 하나님을 덤비는 거야. 동의하시면 아멘. 할렐루야.
청와대에 이미 주사파 빨갱이들이 30여 명 들어가서 이 나라를 지금 주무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의 헌법을 개정하는데 지금 모든 용어는 이북의 공산당 용어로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모든 지주들의 땅을 뺏어서 나누겠다는 겁니다. 저희들의 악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번에 평창올림픽 때는 우리나라를 해치는 악한 김영철이가 왔는데 김영철이 오는 거 온 국민이 싫어하고 반대하는데도 그를 불러가지고 소위 국가 원수가 그 악한 놈 앞에서 머리를 숙여서 인사를 하는 것을 보니까.
속에서 비알이 터지려고 하고 피가 솟구치는데
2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가 그렇게 무시하고 가난했던 중국이 등소평이라고 하는 탁월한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20년 만에 전 세계 초강대국의 반열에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현 정권이 들어서면서 경제가 알다시피 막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 악한 정권 물러가게 하옵소서. 악의 세력들 물러가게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